이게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안 할 수도 없고. 아, 이거 풀을 안 맬 수도 없고 이거 아이고 너무 힘들다 이거.
할머니!
와,
티켓 왔어! 티켓!
이게 왔어? 우와, 그게 뭐야?
어!
그게 뭐야? 아이고 알았어. 내가 이게 김 메고 있을 때가 아니지. 김 메고 있을 때가 아니다. 어머, 할머니 가야지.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엄청난 속도로 내려오세요.
어디 보세요. <laughs> 어디 보세요. 아이고 아이고.
기다리고 기다리다 티켓이.
왜 안 오나? 왜 안 오나 그랬더니 우와, 두 개가 왔네. 우와, 하나는 서울 거, 하나는 전주 거. 와, <laughs> 이거 좋다.
예울아, 티켓 갖고 들어가. 할머니 밭일 해야 돼. 다시 올라가. <laughs> 이제 다시 에너지가 솟죠? <laughs>
안 되지.
할머니, 자, 공연 가시려면 일 열심히 하셔야죠. 김매러 갑시다. <laughs>